안녕하세요. 바둑인티비입니다. 오늘의 사활 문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위에 있는 문제부터 시작해 볼 거고요. 항상 문제 풀 때에는 모양 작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모양 작게 만들 수 있는 수, 젖히는 것부터 볼 건데요. 자, 먼저 젖히게 되면 백의 입장도 마찬가지예요. 모양 최대한 크게. 자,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공격할 수 있는 돌, 연결하는 건 두 집 만들어서 안 되니까 단수로 시작을 해야 하는데요. 단수 쳤을 때 때려 먹겠죠. 자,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있을까요? 네, 잡으러 가려면 이 자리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이때 오의 활로 줄여나간다면은 연결해야 되는데 반대편 집이랑 위에 집이랑 맛보기에 걸려버리죠. 이러면 정답일까요? 아닐까요? 네, 아니게 됩니다. 그렇다면 두 번째, 모양 작게가 안 됐습니다. 그럼 연결까지 한번 볼까요? 이거 역시 가운데를 뺏긴다면 빠박 빠박 했을 때 두 집을 깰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슬슬 감이 오시죠? 모양 작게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급소찾기입니다. 자, 먼저 급소찾기를 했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들 모두 다 사용해 볼 건데요. 처음에는 모양을 최대한 키워볼 거예요. 어떻게 한번 키워보면 될까요? 음, 내려가는 거. 이걸로도 모양이 최대한 커지는 것 같죠? 자, 우선 가운데 한번 뺏었으니까 반대편 집 만들 수 있는 자리 없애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없앴을 때 백의 다음 수 계속해서 모양 크게 한번 해보죠. 모양 크게. 자, 그러면 이때 백의 다음 한 수, 흑의 다음 한 수는 어디일까요? 흑의 다음 한 수는 여기서부터 하나씩 줄여나가면 돼요. 줄이고 끊을 때 단수, 연결할 때 젖히기. 네, 살아나갈 방법이 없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 모양 크기가 안 됐다. 급소찾기로 넘어갑니다. 가운데 뺏어주는 거죠. 마찬가지로 흑은 여기서는 어떤 교환을 하든 빨리 그냥 지켜야 돼요. 하지만 조금 전에 그냥 지켰을 땐 가운데를 뺏겨가지고 더 이상 방법이 없었던 반면 가운데를 하나 뺏어놓고 연결하게 되면 백도 우선은 오른쪽이 집이 아니에요. 그런데 가운데 모양이 자세히 보니까 완벽해 보이지 않습니다. 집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젖혔을 때 끊어야 하는데 가운데를 탁 돌파한다면은 자충에 걸리죠. 그렇기 때문에 일을 잡으러 가야 하고요. 일을 잡으러 가는 건 연결하고 찝어서 잡으러 간다면 마찬가지로 백돌은 두 집이 없게 됩니다. 네, 정리해 보겠습니다. 모양 작게로는 문제의 정답까지 오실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가운데를 하나 빼서 두고 그 다음에 약점 지키기로 돌입한다면은 상대방 집을 옥집으로 만들면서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네, 위에 있는 문제 여기까지 풀어보고요. 아래에 있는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죠. 첫 수는 모양 작게. 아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백이 꽉 막고 싶지만 아, 양단수 자리가 남네요. 뒤로 우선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잡으러 가려면 계속해서 모양 작게를 해야 하는데 탁 때려 먹는 순간 더 이상 잡으러 갈 데가 없죠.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. 위로 가는 것도 이거 같은 경우에 막아주면 걸려요.
연결했을 때 젖히면 죽었죠. 하지만 한 발만 이렇게 물러나 버리면은 이 가운데를 뺏었을 때 밑으로 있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연결할 수가 없게 되죠. 그렇다면 모양 작게가 양쪽 모두 안 됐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, 급소 찾기로 넘어가야 하는데요. 급소라고 한다면 일, 이, 두 개 중에 하나가 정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먼저 젖히는 것부터 볼게요. 때려준다. 그럼 어떤 상황이 될까요? 네, 치받고 내릴 때 끼워서. 오, 이거는 패까지 만들 수 있네요. 우선은 여기는 후보수로 한번 돌입해 놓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젖혔을 때 때려먹는 게 아니라 쌍립하면 어떡하죠? 네, 연결해가지고 계속 잡으러 갈 수는 있는데 때려먹는 순간 가운데 자리가 맛보기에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젖히는 수는 정답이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 두 번째로 고를 수 있는 수, 아래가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일 선은 어, 한눈에 잘 안 들어오는 수 중 하나인데요. 뺏게 되는 순간 아, 여기가 정답이구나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위로 두는 순간 아래로 넘어가는 자리가 남아있죠. 연결해도 밑으로. 반대로 여기 길을 막으려고 내려선다면은 하나 늘어주고요. 때려 먹을 때 젖혀서 자충을 이용한 연결이 가능해집니다. 네, 오늘의 문제 정리해 보겠습니다. 급소 찾기 후 한 점 살리기. 밑에 집을 만든다면 위로 젖혀서 옥집을 유도하기. 아래에 있는 문제는 모양 작게로는 아, 정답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급소 찾기를 통해 쌍립 또는 내려서 차단을 하더라도 차단을 하더라도 젖히고 연결로. 네, 여기까지 오늘의 문제 풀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